호이.
쭈리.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역대급 새로운 노지를 하나 더 공개합니다. 깨끗한 화장실과 개수대, 넓은 잔디 운동장과 산책로까지 부족함이 없는 노지입니다. 진입로도 좋아서 차종 상관없이 들어올 수 있어요. 우선 아래 주차장에 주차를 하거나 스텔스 차박이 가능합니다. 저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한 바퀴를 둘러볼게요. 저 앞쪽에 잔디 운동장도 있고 다리 밑에 차박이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리를 지나 쭉 들어가면 강변을 따라 노지가 있지만 풀이 길어 벌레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쪽에 공터들이 조금 있고 안쪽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늘도 부족하고 화장실도 멀어서 비추천합니다. 역시 다리 밑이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주차장을 지나 화장실과 개수대 쪽으로 가볼게요. 주차장에서 위로 가는 계단을 오르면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습니다. 쉼터에 개수대와 화장실이 보이는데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개수대는 깔끔하고 물도 잘 나옵니다. 화장실도 한번 가볼게요. 사용 가능, 깨끗하게 사용해 주세요. 화장실도 진짜 깨끗하죠? 수세식 화장실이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어요. 화장실 옆에 넓은 잔디밭과 공터가 있는데요. 오후에 나무 그늘이 생겨서 여기도 캠핑하기 좋아 보입니다. 이날은 여기서 캠핑하시는 분들은 없었고 저 멀리 차크닉 중인 두 팀만 보이네요. 뒤쪽 공터에는 주차된 차량들이 있었습니다. 잔디가 듬성듬성 있는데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죠? 아직 공사가 안 끝난 건가? 오후에는 이렇게 그늘도 많이 생겨서 캠핑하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새로 생긴 곳이라 정보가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서 캠핑해 보신 분들 후기를 부탁드립니다. 캠핑이나 취사 금지 표시나 현수막은 없었습니다.
잔디밭 옆에도 공터가 있는데요. 이 공터는 주차장인지 아직 공사가 안 끝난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위성지도로 봐도 예전 모습만 나옵니다. 아침 식사가 가능한 해장국 식당도 있고 길 건너에는 공원이 또 있는데 저기는 캠핑 금지예요. 나무 산책로도 있어서 밥 먹고 산책하기도 좋아요. 캠핑을 가면 과식하게 되어 살이 찌게 되는데 사이트 안에만 갇혀 할 게 아무것도 없는 캠핑장보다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좋습니다. 캠핑 금지 표시는 없으니 위쪽 잔디밭도 좋고 위쪽 잔디밭이 아니어도 다리 밑 강변 노지도 좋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캠핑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